경력 5년차 대리 현수는 누구보다 눈치가 빨랐다. 그 눈치는 생존을 위해 개발된 레이더였다. 그는 팀장의 기분이 상할 만한 말이나 행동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폭발의 화살이 어디로 향할지 미리 감지할 수 있었다. 요즘 팀장의 화살은 신입사원 민규에게 집중되어 있었다. 민규 씨, 이거 초등학생도 이렇게는 안 하겠네? 당신 대학교는 등록금 받고 뭘 가르친 거야? 회의실 문틈으로 들려오는 팀장의 날카로운 목소리와 모니터 앞에 굳어버린 민규의 떨리는 어깨를 현수는 선명하게 보았다. 현수는 손에 쥐고 있던 펜을 잠시 멈췄다. 나서야 할까? 속으로 수없이 되뇌었다. 민규의 눈빛에는 도움을 요청하는 절망감이 담겨 있었다. 하지만 현수의 머릿속에서는 과거의 장면이 재생되었다. 3년 전 부당한 지시에 반기를 들었다가 팀 내에서 문제아로 낙인 찍히고 업무에서 배제당했던 기억. 그 끔찍한 고립감은 현수를 재빨리 침묵의 안전지대로 되돌려 놓았다. 내가 나서도 바뀌지 않아. 오히려 나까지 위험해질 뿐이야. 현수는 키보드를 두드리는 소리를 일부러 크게 내며 자신이 그 상황을 못 들은 척했음을 증명하려 했다. 다른 팀원들 역시 고개를 숙인 채 침묵으로 일관했다. 괴롭힘은 그들의 침묵을 먹고 더욱 대담해졌다. 현수는 마음속으로는 팀장을 비난했지만 자신의 안위를 지키기 위해 상황을 외면하는 스스로에게 점점 혐오감을 느꼈다. 다음 날 아침, 현수는 민규로부터 짧은 메시지를 받았다. 현수 대리님, 저 오늘부로 그만둡니다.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민규가 마지막 순간까지 자신에게 감사하다고 한 이유가 무엇인지 현수는 이해할 수 없었다. 자신은 아무것도 해주지 않았는데. 민규가 떠난 후 팀장에게서 느슨함과 만족감이 보였다. 팀장은 현수의 자리에 다가와 어깨를 툭 쳤다. 자네, 수고했어. 민규 건은 깔끔하게 정리됐고 자네가 제일 믿음직해. 다음 프로젝트는 자네에게 맡기겠네. 현수는 칭찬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가슴 한편이 텅 빈 듯한 공허함을 느꼈다. 팀장의 눈에는 어떤 죄책감도 없었다. 마치 당연한 일이었던 것처럼. 현수는 잠시 화장실로 가 거울을 보았다. 거울 속에 그는 완벽한 직장인의 얼굴이었지만 입가에는 순응하고 안도하는 미소가 희미하게 걸려 있었다. 현수는 그 미소가 순응하는 방관자의 얼굴임을 깨달았다. 그는 승진이라는 달콤한 보상을 얻었지만 그 대가로 자신의 윤리적 양심을 민규의 퇴직서와 함께 팔아버린 것만 같았다. 현수는 흐르는 물에 손을 씻었지만 손에는 씻기지 않는 찝찝한 침묵의 무게만 남아있었다.